일반 돌담이고요. 이 일반 돌담은 돌들을 너무 깎아서 만들지 않는 돌로 쌓아서 만들어 놓은 그런 돌담을 이번엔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표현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너무 크고 돌이 많기 때문에 일부분만 해서 상단부 맨 끝에 부분하고 저 배경에, 배경은 뭐 그린다기보다는 배경색을 조금 만들어서 넣었고요. 그리고 돌들에 쌓여져 있는 듯한 느낌으로 해서 너무 넓, 너무 많은 부분을 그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서 그림자 부분에 대한 어, 표현들도 적당히 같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어둠과 그림자를 한번 잡아줄 거예요. 자, 이렇게 어, 기본적인 베이스 색에 변화를 주거나 아니면 밝은 부분을 제가 약간 지금 그렸는데 보면 밝은 부분, 밝을 것 같은 부분을 약간 얇게 너무 이렇게 반듯하진 않게 흰 부분들을 좀 남겼죠. 저런 부분들을 찾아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세요. 저게 있고 없고는 그 각의 꺾여 있는 각의 위치나 뭐 밝음 정도나 이런 것들을 표현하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좋게 좀 표현해 주시면 좋고요. 그냥 앞에 돌의 표현들을 좀 더 해주기 위해서만 표현을 좀 할게요. 그림자와 어두운 부분을 일목요연하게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여기는 색을 여러 가지를 굳이 안 쓰셔도 되는데 색 변화를 조금씩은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거기에 다채로운 어떤 색의 변화까지 이끌어내면 훨씬 보기가 좋겠죠. 좀 그런 게 좀 생겼네요. 자, 어두움을 전체적으로 다 잡기보다는 어둠 안에서도 조금 어두운 부분이 있는 부분과 그림자와 함께, 그림자는 이때부터는 좀 날카롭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붓을 하나 정도를 더 준비해서 깨끗한 물을 준비하신 다음에 위에 부분은 그림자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가면서 어, 그 어둠 안에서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요. 밑에 같은 경우는 그림자를 딱 끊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그림자를 만들어 주고요. 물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는 어둠으로 연결되게, 그 밑에 부분의 어둠들도 이, 어, 돌의 어떤 특징을 잘 파악하시면서 하, 하셔야겠죠. 대신에 이렇게 하시고 경계선이 꺾여져 있는 부분은 이렇게 일정 일정 부분에 약간의 이제 물을 너무 많이 묻히면 그렇고요. 물을 저, 약간 젖은 붓으로 부드럽게 한번 이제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지금 붓 세 개 정도를 제가 쓰고 있는데요. 요거는 아주 진한 색이에요. 마르기 전에 요 안쪽에 있는 어둠들을 한 번씩 꾹꾹 잡아주면 보다 더 깊숙이 패여있는 그런 표현들이 가능해져요. 자, 물로 한번 부드럽게 표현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위에서 생긴 그림자가 밑에 덩어리에 떨어질 때는 밝은 색 바로 위로 날카롭게 지나갈 수 있게 이렇게.
자, 이제 거의 다 돼가고요. 이 상태, 이 상태에서 이제 좀 더, 예, 디테일한 부분을, 음, 디테일한 부분이라기보다는 더 어두운 부분이 있겠죠. 제가 지금 비쳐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건 초반에 말씀드렸던 요 돌의 모서리 부분들의 좀 더 진한 부분들에 강조되는 진한 색깔들을 조금씩만 넣어주시면 마무리가 되십니다. 자, 제가 이거를 반듯하게 보여드리면 물방울이 맺힌 데가 비쳐가지고 이렇게 좀 기울여서 보여드릴게요. 음. 일단 모든 덩어리들이, 덩어리와 덩어리가 만나는 부분들이 모두 다 시커멓게 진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음, 뭐 사진에서도 보이다시피 음, 돌과 돌이 완전히 딱 거의 붙다시피 만나 있는 부분들은 비교적 좀 진한 색, 그 아주 검은색 같은 그런 진한 색은 좀 빼주시는 게 좋고, 음, 돌과 돌이 만나는 곳 중에 모서리 부분, 삼각형 여기 이런데 모서 중에 좀 움푹 패여가지고 저 안쪽에 어두움이 보일 것 같은 그런 부분 중에 일부에만 진한 색을 딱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자, 자, 요것도 자, 여기까지 하시고요.